문경시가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농업 총매출 일조 원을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사과와 오미자를 전략 작목으로 삼고 지금보다 재배 면적과 생산량을 대폭 늘리겠다는 계획인데요. 서희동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경시가 자랑하는 사과 품종인 감홍. 문경 사과축제의 대표 상품이기도 한 감홍은 농촌진흥청이 육성한 순수 국산 품종으로 당도가 높고 식감이 좋은 데다가 주류 품종인 부사가 생산되기 전에 출하돼 경쟁력이 높습니다. 오미자 역시 빼놓을 수 없는 문경의 자랑거리입니다. 국내 유일의 오미자 산업특구인 문경시는 전국 오미자 총생산량의 절반 가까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문경시는 시의 특산물인 감홍사과와 오미자를 전략 작목으로 삼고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과 육천억 원, 오미자 천억 원 등을 포함해 농업 총매출 일조 원을 달성하겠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이를 위해 최근에는 전략작목연구소를 새롭게 출범시켰습니다.
주로 연구와 교육 이쪽으로 중점을 이제 두고 저들 이제 전략작목 연구에서는 하고, 연구도 사과의 감홍에 대한 연구, 오미자에 대한 연구, 그다음에 병해충 진단에 대한 연구, 이런 연구를 중점적으로 할 계획입니다.
문경시는 사과 전문가인 김경훈 전략작목연구소장을 필두로 감홍 재배 면적을 현재 사백 헥타르에서 팔백 헥타르로 늘리고 천 제곱미터당 농가 생산량도 현재 이 점 삼 톤에서 삼 점 이 톤으로 늘린다는 목표입니다. 또 꽃가루부터 과일 수확에 이르는 전면적인 연구를 통해 과일 품질을 극대화하고 포장과 디자인도 개선하는 등 감홍의 고급화로 수익률을 높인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오미자 역시 현재 삼백오십 헥타르인 재배 면적을 이천이십팔 년까지 오백 헥타르로 늘리고 농가 평균 생산량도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으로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열매를 키우고 수확량을 늘릴 수 있는 새 품종을 개발해 농가 소득을 올리는 것도 연구 과제입니다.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감홍사과와 오미자를 포함해서 농업 일조 원 시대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해서 지금 여러 가지 전략을 짜고 있고 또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의 생과 판매를 기준으로 문경시의 사과 매출액은 천이백오십사억 원, 오미자는 이백팔십육억 원입니다. 가공식품과 기타 작목 등을 더해 이천이십팔 년까지 농업 총매출 일조 원을 달성하겠다는 문경시의 당찬 포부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 앞으로의 성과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서희동입니다.